네, 안녕하세요. 새깨남입니다. 오늘 역시 새벽까지 깨어 있을 것 같은데요. 이제 내일은요, 드디어 이제 입찰 브리핑을 하는 날입니다. 네, 이제 2021년 들어서 첫 번째 작성하는 제안서고요. 올해 성적은 또 어떨지 첫 발이 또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니까 내심 좀 기대를 해보지만 또 안 좋은 <laughs> 결과가 나오더라도 멘탈을 부여잡고 계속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나라장터 공공입찰을 이제 막 시작하는 이제 신입사원분들 아니면 관심이 있으신 분들을 위한 영상을 담아봤고요. 제안서 서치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리고 제안서는 어떻게 작성을 하며 한번 같이 고민해보는 시간을 마련해 보려고 합니다. 또 어딘가에 계실지 모르지만 저와 코드와 또 생각의 체계가 좀 비슷하신 분이 계시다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막 나라장터 입찰을 시작하는 초보 기획자를 위해 만들었습니다. 포인트는 잘하시는 분 아닙니다. 자, 이제 초보 기획자 분들인데요. 먼저 간단하게 저의 소개부터 드리겠습니다. 저는 이제 프리랜서 이제 입찰 기획자로 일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담당하는 업체별로 이렇게 입찰 성적표를 만들어서 관리를 해야지 이제 연봉 협상할 때 굉장히 유리한 부분이 있습니다. 네, 이거는 이제 2020년도 성적표인데요. 2020년 3, 4분기부터는 코로나 이슈도 있었고 제가 관리하는 업체가 내부 이슈가 있어가지고 입찰에 참여하지 못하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1, 4분기, 2, 4분기 정도까지만 성적이 나왔었는데요. 성적표만 보시면 작년 1, 4분기 기준으로는 이제 7억 7,100만 원 정도 했고 또 2억 정도 수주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2, 4분기에는 이제 6억 5,400 정도 수주를 해서요. 이제 1, 4분기, 2, 4분기 합계 16억 2,600만 원 정도 수주를 했습니다. 작년 목표는 이제 제가 담당하는 업체 다 합쳐서 30억을 넘기는 거였는데 딱 절반 정도 수주하고 입찰이 끝나게 됐어요. 오늘 주로 대화를 나눌 부분은 이제 세 가지예요. 먼저 입찰 선택 방법, 초기 실적 만들기, 제안서 작성법, 오늘은 RFP 분석 정도가 되겠습니다. 이제 입찰을 어떻게 선택할 것이냐, 회사의 기존 포트폴리오를 분석하여서 어떤 분야가 강세이고 또 약세인지, 그리고 어떤 게 도전을 하는 분야고 도전하는 분야에서 가능성 있는 사업의 키워드가 무엇인지, 아니면 가능성이 낮지만 그래도 회사가 도전하고 있는 사업인지, 뭐 이런 사업을 수주하게 되면 뭐 빠르게 인정받는 거죠. 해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저 같으면 도전 가능성을 추천드리겠습니다. 회사가 도전하고 있는 가능성 있는 사업 분야. 왜냐하면 강세인 분야에서 수주하게 되면 뭐 이런 <laughs> 경우가 많아요. 뭐 회사 포트폴리오로 수주했지, 뭐 당연히 수주하는 건데 고생했네, 이 정도 느낌인데, 도전하는 분야에서 가능성 있는 사업을 내가 캐치해서 수주했다, 이러면 그냥 바로 이거 인정각이죠. 인정각. 나라장터 이제 사이트에 접속을 해서 이제 막 검색을 하겠죠. 이때 이제 우리 초보 기획자 분들이나 이제 뭐 초보 프리랜서 분들 가장 먼저 하셔야 될 작업은요, 자신만의 이제 키워드 노트가 있어야 돼요. 저 같은 경우에는 식으로 이제 키워드를 쭉 뽑습니다. 쭉 뽑고, 이게 가장 먼저 기본이 되어야 될 부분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공공입찰이라는 거는 오직 1등, 뭐 한 20개 들어와서 2, 3등 했다 해서 잘하는 게 아니잖아요. 우리 기획자들은 결과물을 만들어내야 되고, 몇 업체가 들어오든 어쨌든 우리는 수주를 해야 이제 인정받는 기획자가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이제 입찰을 보는 눈이 중요한데요. 입찰을 보는 눈은 이 회사, 본인이 속해 있는 회사의 이해도가 중요해요. 다양한 분야의 사업을 들어가잖아요. 뭐 예를 들어 B라는 분야에 들어가게 되면 아직 실적을 만드는 어떤 단계? 초기 실적을 구축하는 단계에서는 몇 등을 하더라. 그리고 이제 개척, 입찰 개척이 되겠죠. 나눠서 생각할 필요가 있어요. 우리 회사가 어떤 분야에 강점이 있는지 이거를 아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요. 제가 담당했던 이제 회사 기준으로 설명을 드리면, 이제 저도 이제 회사를 처음 맡았으니까 아까 말씀드린 그 회사의 이해도와 어떤 분야에 이제 강점이 있는지, 실제 결과물, 이건 결과물이라고 할게요. 이 결과물을 통해서 어떤 성적표를 받아왔는지. 그래서 이제 제가 내린 결론은 이 회사는 축제, 이 부분이 강세였던 회사였습니다. 근데 이 부분 같은 경우에도 제가 입찰을 하기 전까지 이 회사의 공공입찰 성적은 1억 이하였어요. 자, 이제 청소년 축제로 공공입찰 1억 이하인 조건이었고, 5억 돌파의 첫 번째 수단은 청소년 교육축제였고, 이제 10억 돌파를 하기 위해서 이제 공직자 교육과 이제 일반적인 청소년 교육 쪽을 팔려고 노력을 많이 했습니다. 초기 실적 만들기, 이게 굉장히 나의 역할이 중요하다고 아까 말씀드린 부분이죠. 이거 만드는 과정이 굉장히 고통스러워요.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뭐 한 10번 써서 한 번 됐으면 그 횟수가 점점 늘어나긴 해요. 왜냐하면 이제 실적이 구축되기 때문에 뭐 한 번 정도 수주했으면 또 사이클을 또 10번 돌려서 뭐 한 두 번 수주하겠다, 뭐 이런 생각으로 가다 보면 10번 쓰면 최소 3할은 나옵니다. 이제 프리랜서로 하시든 회사에서도 일하시든 뭐 3할 정도의 입찰 성적이 나오면 뭐 잘한다고 하는데요. 한 4.5까지는 가본 것 같아요. 5할은 진짜 힘들었고 뭐 두 개 써서 하나 된다 이런 경우는 거의 없었습니다. 초기 실적을 만드는 데에는 나의 퍼포먼스적인 역할이 굉장히 중요하다. 네, 이제 마지막으로 제안서 작성법, 이제 RFP 분석에 대해서 설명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제 내일 프레젠테이션이거든요. 근데 요즘에는 사업들마다 4대 보험이 가입되어 있는 정규 직원이 브리핑을 하게 돼 있어 가지고 예전처럼 그냥 프리랜서가 가는 게 뭐 쉽지는 않아졌습니다. 자, 이제 보시면 당장 내일 발표인 이제 발표 대기 사업으로 한번 말씀을, 제안요청서 분석을 한번 해볼게요. 제안 요청서가 이렇게 있잖아요. 그러면 가장 중요한 거는 이렇게 눈으로 보면 안 된다. 제안요청서 무조건 출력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무조건 출력하신 다음에 네, 이렇게 갖고 계셔야 돼요. 또 출력할 때 욕 오질나게 먹는 게 이거 한 페이지로 출력하는 거, 두 쪽 모음으로 출력을 해라. 근데 또 중요한 포인트는 이거 이면지로 출력을 하라는 또 선임들도 있는데, 저 그런 거 굉장히 싫어합니다. 이 RFP 굉장히 신성한 거예요. 여기서 돈이 나오는 건데 이걸 이면지로 인쇄한다? 이런 마인드는 시작부터 잘못됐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 저 역시 이 사업을 선택했을 때 이제 기준이 있었겠죠. 일단 현재 심리 상태는 이게 2021년도 첫 사업입니다. 그래서 당연히 수주를 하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컸고요. 지금 제가 도전하는 분야는 이제 아까 말씀드린 빠르게 인정받기 좋은 분야, 도전 가능성이 있는 사업 분야입니다. 이 두 가지 기준을 갖고 현재 입찰을 선택하게 됐고요. 자, 이제 RFP 분석으로 넘어가면 뭐 여러 가지 내용 앞에 많잖아요. 근데 가장 먼저 봐야 될 부분이 이제 RFP 목차와 배점에 관련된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실주 확률이 좀 많으신 분들, 그분들도 뭐 수주는 할 거 아니에요. 근데 뭐 3할 성적이 안 나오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 이 부분을 굉장히 중요시 여겼어요. 제안 내용. 어떻게 제안을 할까에 대한 걸 그냥 꼼꼼하게 작성을 합니다. 엄청 꼼꼼하고 디테일하게 작성을 하는데 그게 중요한 포인트가 아니에요. 제안 개요와 제안사 소개, 이 부분에서 사업이 수주가 되냐 실주가 되냐가 50%는 차지를 합니다. 근데 또한 이제 보시면 제안 개요와 관련된 배점 부분이 이 기획 부분과 기술 부분, 총 배점이 60점이죠. 그러면 이게 제일 중요한 거 아니냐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대부분 사람들이. 그래서 프로그램이나 뭐 내용 파악하고 뭐 엄청 꼼꼼하게 쓰려고 하는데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수주 포인트가 제안 개요와 제안서 소개에 있다고 자신 있게 좀 얘기하는 편입니다. 그 예시로 우리가 아까 앞서서 이제 입찰 선택과 초기 실적 만들기를 통해서 뭐 회사의 강세, 약세, 도전 뭐 이런 거 분석하는 연습을 했잖아요. 그거 기준으로 우리가 해야 되는 거는 이제 스토리를 만들어내는 거예요. 단순하게 제안 개요, 제안서 소개라고 해서 보통 그냥 컨트롤 CV 복사 붙여넣기가 가장 많은 페이지 중 하나거든요. 근데 이 페이지에서 이 스토리를 잘 만들어내면 수주 가능성이 굉장히 올라갑니다. 입찰 사업이라는 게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죠? 제안서를 작성한 다음에 바로 진행합니다. 그리고 프레젠테이션이라는 거는 말. 근데 입찰에서 말은 곧 설득력이죠. 아무리 내용이 좋아도 우리 회사가 이 입찰에 참여하는 장점과 강점, 당위성, 요 스토리가 약하면 배점이 잘 안 나옵니다. RFP를 분석할 때 가장 중요시 여겨야 되는 부분이 바로 제안 개요와 제안서 소개 부분이다. 여기서 우리 회사만의 좋은 스토리를 만들어라. 네, 이 포인트가 가장 중요할 것 같습니다. 첫 입찰인 만큼 또 이제 콘텐츠까지 좀 찍었으니까 좋은 결과로 이어졌으면 좋겠습니다. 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